안녕하십니까, 습관TV입니다. 지금 황성공원 천연맨발길 밤 10시 45분, 40분쯤 돼가네요. 오늘 또 울산에 다녀왔습니다. 행사가 있어서 차를 몰고 갔다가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바로 집에서 차로 한 5분 거리에 있는 경주 최고의 명소 황성공원 천연 황토 맨발길을 걷고 있습니다. 하루의 마무리는 맨발 걷기로, 이것이 저의 생활의 루틴이 되었습니다. 자, 어제는 좀 촉촉했는데 오늘은 조금 더 딱딱해진 느낌이 있는데요. 여기에 물을 뿌립니다. 살수장치가 있죠. 또 최근엔 비가 자주 와서 땅이 젖어 있어서 어느 정도 어싱 효과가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그늘이 이렇게 산책로에 다 되어 있어서 또 웬만큼 비가 와도 모자 하나만 딱 쓰고 챙이 있는 모자를 쓰고 다니면 그렇게 비가 많이 몸에 묻지 않습니다. 그래서 비가 많이 오면 우산을 쓰거나 우의를 입지만 살짝 뿌리면 이 나무가 지붕처럼 막아주고 가볍게 한 3, 40분 하는 맨발 걷기는 그렇게 비에 많이 젖지 않더라고요. 보시다시피 오솔길 좌우로 아름드리 소나무들이 쫙쫙 병풍처럼 이렇게 펴져 있습니다. 마치 몽골 텐트처럼 덮고 있어서 한여름에도 그늘이 되어주기 때문에 숲속을 걷는 느낌이 꽤 진합니다. 자, 이 착잡한 땅의 질감이 느껴지고 온도가 느껴지는데요. 기분 좋습니다. 이런 날에 맨발 걷기를 하셔야 합니다. 혹시 지금도 운전 중에 영상을 듣고 계신 분은 위험하니까 웬만하면 듣지 마시고요. 또 하루 일과를 마치고 유튜브에 습관TV를 보고 계시거나 듣고 계신 분 혹시 계시다면 하루의 일과를 맨발 걷기로 하자, 이거는 꼭 정하시면 좋습니다. 단 10분이라도 5분이라도 맨발로 걷고 또 쉬자, 이렇게 원칙을 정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팔굽혀펴기도 내가 하루에 20개씩 한 달간 하자, 이렇게 무리하게 계획을 세우면 백발백중 이렇게 10중 8구 실패할 확률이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팔굽혀펴기 하나만 하고 자자 하면 침대에서도 돌아 누워서 팔굽혀펴기 하나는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실천은 작은 것부터 하시는 게 참 좋습니다. 그래서 성공 습관을 하나씩 하나씩 늘려가시는 게 좋습니다. 늘 실패 습관을 늘려가시면 아이고 해도 안 되는데 뭐 이렇게 생각해서 또 도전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자, 팔굽혀펴기 하나를 했다면 그 사람은 얼마 안 가서 팔굽혀펴기 50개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철봉을 오늘 5초간 매달리기만 해보자 이렇게 하시면 그건 할 수 있거든요. 그 사람은 얼마 안 가서 철봉을 턱걸이를 5개, 10개까지 할 수 있습니다. 작은 것부터 소홀히 여기지 마시고 작은 목표를 세워서 하나하나 시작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런 날 장거리 여행을 하고 또 오랫동안 앉아서 있다가 강의를 듣거나 행사에 참여하거나 그리고 과식을 했거나 이럴 때는 활성산소가 많이 생긴다고 볼 수 있습니다. 노폐물이 많이 생기죠. 피로물질이. 이럴 때 하루 일과를 맨발 걷기로 딱 하시면 이 땅에 발이 닿는 순간에 시원한 느낌이 들면서 스트레스가 쫙 해소되는 느낌도 들게 됩니다. 그러면 실제로 땅속에 있는 자유전자가 우리 몸 안으로 이렇게 흘러 들어와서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만나서 중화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몸의 염증을 해소하고 또 생기를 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언젠가 이런 습관을 정했습니다. 셀프 컨트롤이죠. 피곤하니까 맨발로 걷고 쉬자. 날씨가 찌부동하니까 맨발로 걷고 쉬자. 바람이 부니까 맨발이지. 날씨가 차가우니까 맨발이 딱이지. 몸이 어슬어슬 추우니까 옷을 따뜻하게 입고 10분만 맨발 걷기 하고 쉬자. 오늘 뷔페 가서 맛있는 걸 먹었으니까 아, 소화제를 먹어야지 이 생각보다 맨발 걷기가 소화제지. 강력한 소화제지. 이렇게 속이 좀 더부룩하면 맨발 걷기 하고 쉬자. 이런 생각을 어느 날 계속 해서 혼자 하게 되었습니다.
그전에는 추우니까 오늘은 말고 내일부터 하지, 비가 오니까 맨발이 아니라 집에 가서 쉬어야지, 몸이 어슬어슬 추우니까 이런 날을 하면 오히려 해로워, 얼른 푹 약 먹고 쉬어야지, 이 생각을 했는데 아니지. 지금까지 내가 그렇게 살아왔지만 별 소득이 없었지. 생각을 한번 바꿔볼까 이렇게 하면서 반대로 생각하는 습관을 기르게 되었습니다. 맨발 걷기에서만큼은요. 그래서 지금은 눈이 오면 이야, 맨발 걷기 너무 좋은 날이다. 몸이 좀 찌부둥하면 오늘 맨발로 걸으면 야, 이 찌부둥한 것이 싹 사라지는데, 그 원리는 단순합니다. 어싱이나 여러 가지 것을 차지하더라도 딱 발로 디디면 체중을 실어서 지압이 됩니다. 지압의 핵심 효과는 혈액순환입니다. 혈액순환이 되면 인체가 따뜻해지고 면역력이 상승합니다. 우리 체온이 조금만 낮아져도 면역력은 뚝뚝뚝 떨어집니다. 그래서 몸이 냉한 사람이 병에 취약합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도 병균이 들어오면 이 인체에서 체온을 확 올립니다. 그래서 바이러스를 사멸시켜 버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 인체는 스스로 또 이 병균과 싸우는 면역 체계가 있는데, 이 면역 체계를 망가지면 우리 몸에 병을 이길 수가 없어서 온갖 질병에 시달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맨발 걷기를 겨울이나 이런 차가운 때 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우리 몸에 장수 유전자, 건강의 스위치를 켜는 것은 따뜻하고 평안하고 몸에 무리가 없고 추위도 더위도 없고 그런 환경에서 생기지 않습니다. 굉장히 춥고 굉장히 차갑고 그런 극한의 추위와 극한의 더위에 살짝살짝 노출시키는 게 장수 유전자의 스위치를 켜는 방법이라고 이구동성으로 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몸을 지나치게 편안하게 하면 돌발 사태에 대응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평상시에 연습을 실전처럼 하지 않으면 실전에서는 결코 이길 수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 몸이 건강할 때, 지금 건강이 조금 안 좋더라도 미리미리 추위와 더위야 살짝살짝 노출시키면 우리 몸의 면역체계가 작동을 하면서 생명유지장치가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강력한 면역인자가 우리 몸에 작동을 하거든요. 메커니즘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온실 속에 자란 화초는 약간의 추위와 더위가 와도 이렇게 변화에 적응할 수가 없습니다. 시들어버리고 말라버리는 거죠. 그러나 잡초는 추위와 더위를 그대로 견디고 밟히고 하면서도 꿋꿋하게 또 살아납니다. 뿌리가 튼튼하기 때문이죠. 여행을 하시거나 장거리 운전을 하시거나 과식을 했거나 이럴 경우에 맨발 걷기를 꼭 하십시오 라고 권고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혈액순환이 팡팡팡팡 되어서 우리 몸의 각 장기에 혈액이 원활하게 공급되고, 또 머리에도 장거리 운전이나 과식이나 어떤 행사 이후에 아유 피곤하니까 빨리 가서 쉬어야지, 이 생각 당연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심리는 비슷하거든요. 하지만 그것이 정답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피곤하니까 혈액을 확 한번 돌리고 쉬자. 굉장히 좋거든요. 왜냐하면 노폐물이 다리 쪽에 발 쪽에 이렇게 쌓입니다. 왜냐하면 낮은 쪽이니까요. 그래서 피곤하면 다리가 붓거나 뿌듯한 느낌이 들잖아요. 그럴 때 맨발로 이렇게 체중을 실어서 발을 몇 발짝 한 10분만 걸어 다녀도 있지 않습니까? 시원해지면서 혈액의 펌핑 효과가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건강한 발에서 시작한다고도 저는 틀린 말이 아니거든요. 발에서 스프링처럼 팡팡팡 이렇게 작동을 하면서 우리 근육에 힘을 가게 되고 근육이 정맥혈을 팡팡팡 심장으로 짜 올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맨발로 걷기만 해도 인대와 근육이 강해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혈액을 힘있게 심장으로 돌려보내는, 중력을 거스려서 돌려보내는 힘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천연의 혈액순환제다, 무공의 혈액순환제다, 발은 제2의 심장이다, 보조 펌프다 하는 이유가 그것입니다. 자, 여러분 피곤하니까 쉬어야지, 이 생각에 중간에 체크를 하나 더 넣어 보십시오. 피곤하니까 맨발 걷기 하고 쉬자. 그러면 여러분 삶의 질이 달라지고 활력이 넘칠 것입니다. 지금은 황성공원 천년맨발길 밤 11시가 조금 늦은 시간입니다. 여러분 good night 하시고 행복한 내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